이 100일 정도의 시간에서 우리는 확인한 것이 있습니다. 악마가 누구인지 확인했습니다. 어제도 우리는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다 알고 있는데 구태여 악마라고 커밍아웃 하더라고요. 우리는 이 악마들을 잘 기억합시다. 또 하나 저는 확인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대의 힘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두터운지를 확인했습니다. 국회 앞에서, 대한민국 곳곳의 광장에서, 남태령에서 우리가 함께 할 때 이 내란은 반드시 종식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다시는 우리나라의 내란은 꿈도 꾸지 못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다시는 극단적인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지 않도록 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2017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노르웨이 노벨위원회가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평화로운 촛불 집회로 국정을 농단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민주주의를 발전시킨 공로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과 촛불 집회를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이런 우리가 이번 주에 듣게 될 말을 먼저 한번 여러분들과 시원하게 외쳐보고 싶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